신랑 태하야! 와, 이게 뭐야, 윤하야? 이게 뭐야? 오늘 뭐 하게?
아니, 성은 씨 몸만한 박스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윤하 돌상 차려주려고요. 제가 이제 둘째다 보니까 사실 태하도 돌잔치를 안 했어요.
네, 네.
제가 프랑스에 있었거든요, 그때는.
아, 네, 네, 네.
그래서 윤하도 돌잔치는 따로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돌잡이 정도는 해주려고.
네.
네. 태하야, 저 그림을 보고 사진을 보고 저대로 올려봐.
응.
이렇게 저렇게 제가 깔끔하게.
아, 예쁘다.
네, 맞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앞.
아, 근데 너무 좋다. 오빠가 돌상을 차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의미 있어.
그쵸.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런 게 참 좋네.
떡 했어, 떡.
이 안에도 뭐 있어?
까까까까까. 떡.
오.
예쁘지?
또 거기다 올려놓는 거 아닌데?
이거 어디?
그게 여기 아니에요.
태하가 한치의 오차도 허용을 안 하더라고요. 날 닮았어.
아, 엄마 닮았네.
아니야.
<laughs> 너무 각 잡고 있어.
그거야.
완벽해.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성은 씨가 부른 거 아니죠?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를 맡은 정태하입니다. 윤하의 돌잔치고요.
어머, 사회도 있어요.
돌잔치에 사회가 빠질 순 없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나.
윤하의 돌잔치고요. 윤하의 <laughs> 가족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윤하 가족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다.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윤하 엄마 김성은입니다. 네.
어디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관객이 있는 거예요?
관객이 있다고 생각하고.
<laughs>
네네네네네.
아빠 정종훈입니다.
먼저 윤하 개인기부터 보겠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억지로 아이를 이렇게 눕힌 것 같은데요? <laughs>
꼭 시키면 안 하잖아요. 왜 그래요,
맞아, 애들은 진짜
맞아요.
애들이?
시키면 안 하고 카메라 들면 안
시키면 안 해요.
안 해요.
하고.
예.
저럴 때 또 엄마 속상하잖아요. 막 거짓말한 것 같고.
맞아. 맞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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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맞아. 사랑해요. 맞아요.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돌잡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윤하가 뭘 골랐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 너무나 좋은데
네.
그중에 연애.
엄마는요, 저는 운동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서로 각자의 직업을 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어머, 어머.
네네네네.
저는 여기 중에서 뭔가 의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와, 왜요? 이유는요?
가족 중에서 이렇게 4명 중에서 뭔가 의사 같은 직업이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자기도 안 될 것 같아. 자기도 안 될 것 같아, 의사가.
굉장히 현실적이네요.
그쵸, 대박이죠? 나 놀랬어.
네, 굉장히 현실적이. 그치, 집에 의사 한
그러니까.
놀랬어.
명씩 있어야 막 급하고 그럴 때.
있어야 된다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나 너무 어른이 얘기하는 줄 알았어. 뭐 집었을까?
과연 유나는 뭘 뽑을까요? 과연 유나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의사 뽑아라! 의사 뽑아라!
에이, 연예인해야죠.
공 뽑아라, 공 뽑아라.
아니,
마이크, 마이크.
다 달라.
의사! 의사! 청년이!
아니, 여기서 두 분은 유나가 뭘 잡았을 것 같아요?
네네네.
맞추시는 분께 제가 옥수동 대리 육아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뭐뭐 있어요?
진짜요?
네! 제가 직접 픽업해서 저희 집에 데리고 와서.
나 너무, 너무 맞추고 싶어. 너무 맞추고 싶어. 너무 맞추고 싶어.
아, 픽업까지 해주나요?
너무 맞추고 싶어.
네!
그리고 데려다도 주나요?
당연하죠.
너무 좋다.
우와! 아, 뭘까?
아, 뭘 집었을까?
윤하가 평소에 이 활발한 걸 보면 공인데, 근데 공은 좀 잡기 힘들단 말이죠.
그래, 잡기 힘들어.
아, 저는 윤하 마이크. 왜냐면 그게 잡기 쉬웠을 것 같아.
진짜? 아, 너무 어렵다. 저는, 지금 저는 눈에 딱 띄는 게 실이었거든요? 실이 부피가 컸어요. 네,
맞아.
실.
그래서 저는 실?
그러니까 실이 또 잡기가 쉬워요.
예.
두두.
뭐 잡았지?
뭘까? 뭐야?
아, 붓을 잡았네요.
야, 연필과 같은 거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지?
연필인 거죠.
예. 예.
던져.
던지고, 던지고, 돈을?
던지고? 돈이야?
돈과 판사봉을?
뭐야, 뭐야, 뭐야.
아, 돈이다! 돈이야, 돈이야! 돈이야, 돈이야.
아, 저도 처음 잡은 건 붓이었는데 이게 던지니까 뭔가 잡았다고 생각하기가 좀 그런 거예요.
너무 신기해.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치워, 비켜
그렇네요.
치워, 치워, 그러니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윤서는 뭐 잡았어요, 돌잡이?
저희 남편은 윤서가 마이크를 잡았으면 했어요. 근데 그 완전 전통 돌상으로 해서 돌상에 마이크가 없고 그 마이크에 해당하는 게 오방색지였어요. 그러니까 막 예체능을 잘하는 아이 했는데 그걸 집었어요. 마침.
진짜?
네네네.
예체능을 잘하는 아이.
네.
오. 신우는 뭐 잡았어요?
뭐 잡았어요?
돌잡이 해가지고 처음에는 연필을 잡아가지고 무효다. 다시 하자.
왜? 연필은 아니야.
<laughs> 아, 연필을 잡은 건 아니다. 다시 해서 뭘 잡았더라? 기억도 잘 안 나네. 연필이 너무 강했어서.
그
그럼 연필이에요, 언니, 사실.
예.
연필이네.
우리 윤하 부자 되세요.